중용 제이십일 장. 자성명을 위지성이요 자명성을 위지교이니 성즉 명의요 명즉 성의니라. 성으로 말미암아 밝아짐을 본성이라 이르고 명으로 말미암아 성해짐을 교라 이르니 성하면 밝아지고 밝아지면 성해진다. 제이십이 장. 유천하지성이어야 위능진기성이니 능진기성즉 능진인지성이요 능진인지성즉 능진물지성이요 능진물지성즉 가이찬천지지 화육이요 가이찬천지지 화육즉 가이여 천지참이니라. 오직 천하의 지극한 성이라야 그 본성을 다 할 수 있으니 그 본성을 다 할 수 있으면 사람의 본성을 다 할 수 있고 사람의 본성을 다 할 수 있으면 사물의 본성을 다 할 수 있고 사물, 사물의 본성을 다 할 수 있으면 천지의 화육을 도울 수 있고 천지의 화육을 도울 수 있으면 천지와 더불어 참여할 수 있게 된다. 제이십삼 장. 기차는 치곡이니 곡능 유성이니 성즉 형하고 형즉 저하고 저즉 명하고 명즉 동하고 동즉 변하고 변즉 화이니 유천하지성이야 위능화니라. 그 다음은 한 끝을 미루어 이루는 것이니 한 끝을 미루어 이루면 성할 수 있다. 성하면 나타나고 나타나면 뚜렷해지고 뚜렷해지면 밝아지고 밝아지면 움직이고 움직이면 변하고 변하면 화하는 것이니 오직 천하의 지극한 성이라야 화할 수 있다. 제이십사 장. 지성지도는 가이전지니 국가장흥에 필유정상하여 국가장망에 필유요월하여 현호시귀하며 동호사체라. 화복장지에 선을 필선지지하며 불선을 필선지지니 고로 지성은 여신이니라.
지극한 성의 도는 미리 알 수 있으니 국가가 흥하려고 할 때에는 반드시 복의 조짐이 있으며 국가가 망하려고 할 때에는 반드시 화의 싹이 있어 시초점과 거북점에 나타나며 사체에서 동한다. 그리하여 화와 복이 장차 이르려고 할 때에 선을 반드시 먼저 알며 불선을 반드시 먼저 알게 된다. 그러므로 지극한 성은 신과 같은 것이다. 제이십오 장. 성자는 자성야요 이도는 자도야니라. 성은 스스로 이루는 것이며 도는 스스로 가야 할 길이다. 성자는 물지종신이 불성이며 무물이니 시고로 군자는 성지위기니라. 성이라는 것은 사물의 마침이며 시작이니 성하지 않으면 사물이 없게 된다. 그러므로 군자는 성함을 귀하게 여긴다. 성자는 비자성기이 이하라 소위 성물야니 성기는 인야요 성물은 지야니 성지덕야라 함대외지도야니 고로 시조지 의야니라. 성이라는 것은 스스로 자기를 이룰 뿐만 아니라 사물을 이루어주는 것이다. 자기를 이루는 것은 인이고 사물을 이루어주는 것은 지이니 본성의 덕으로 안과 바깥을 합하는 도이다. 그러므로 때에 맞게 조처하는 것이 마땅하다.